영상에 알약님 목소리 나오면 더 좋을 것 같은데. 아, 그래요? 방알못이라. 어디 갔어?
응, 다 갔다.
쉘, 쉘. 나이스.
응, 됐다.
어디 갔지? 아,
근데 어딨냐?
벽. 오. 도방 40, 48초 쉘.
오늘 왜 이렇게 숨지?
양보님 데카시? 야, 또 채팅 친다.
아, 내가 불안한갑다.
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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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쉘.
어머, 어머, 어머.
나이스.
난 죽어요.
죽었다고요? 스무스, 스무스.
오늘은 과연 먹을 수 있을란가?
아, 먹을 수 있죠. 지금 아직 해도도 있잖아요.
어, 해도가 왜 안 빠졌지?
그거 해도 균열 때 한번 빼면 되겠다. 50억이요? 아, 퍼뎀 높은 거? 이제 맥댐 가셔야지. <laughs> 요즘 건조해요.
어, 쉘해야 되는데.
감기 조심해야 돼요. 아직이에요, 아직, 아직. 이제. 오,
벽 쓰겠다. 벽에.
눈 떴다.
어, 죽었어.
아!
아씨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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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방 바뀌면서 죽었어. <laughs> 아, 나. 아, 방 바뀌면서 죽었어. 아, 받았는데,
쉘 있었는데, 다?
아, 방이 바뀌어갖고, 바로 벽 맞아서 죽었어.
죽었죠?
바뀌자마자 벽 맞아가지고. 아, 아, 나,
그러면 22분 50초.
죄송, 죄송.
파방 22, 48쉘.
아, 진짜 어이없게 죽었다.
딱 그 타이밍에 주네.
아, 이거 보면 볼수록 너무 귀엽네, 이거. 디펜.
나 포방이다.
하...
아, 이거 이분 너무 무섭다.
랩하시는데?
근데 아직 안 죽었는데 무섭다, 무섭다.
아직 해도도 있잖아요.
어, 나 해도 좀 주세요.
어, 해도 있다. 왜 있지?
아,
<laughs> 아니, 안 죽었으니까 있지, 왜 이겼어. 파방 48초.
나 해도가 없어.
우와, 죽을 뻔.
해야 되겠다.
쉘.
어, 못 받은 것 같은데.
나이스. 받았어. 받았어. 받았어.
그래? 어머, 어머.
맞다. 해도 없어갖고.
30, 36초, 38초. 시드링 껴놔야지.
나
<laughs> 그러면 여기, 이거 됐어.
도핑해야겠다.
시드링 준비들 하시고, 바로 bind.
응.
아,
냥곰님 잘 죽으시고. <laughs> 근데 이거 말이 좀 웃기다. 잘 죽으라는 거.
어, 죽었다. 오, 뭐야, 뭐야.
아, 씨. 죽었다.
어, 나 이거 별빛이 안 써져.
아, 죽어 있어야겠다. 냥곰님 이제 죽으셔야 돼요.
어, 검이 없다.
옆에 있어요.
죽을까요?
네. 됐다. 됐다. 패턴.
아,
피. 맛있다.
나도 살아나면 패턴 해야 되네.
지마.
이거 먹고 살아나면 바로 해도 줄까요?
저 10초 뒤에 주세요, 10초 뒤에.
물 한번 채워보고.
할까요?
네, 하셔도 돼요. <clears throat> 시간 보신 분? 아, 나 시간을 못 봤네. 멍 때리느라.
아까 21분,
아, 일단 피 다 까놔야겠다.
네, 언제, 어머.
아,
<laughs> 저도 시간을 못 봤거든요, 지금.
아까 21분 한 30,
21분 30초?
아닌가?
한 30초쯤에 한번 죽어보실래요?
네.
아니, 약간 25초?
지금? 지금 30초?
아, 이제. 죽여주시면.
이거 뒤져야 되는데 안 죽이네.
큰일 났네.
지금 딱 준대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거미줄 나왔다. 거미줄 나왔다.
가라, 가라, 가라.
아.
죽었다.
이제 곧 있으면 나올 것 같은데? 나왔다.
됐다, 15초.
맛,
막,
마, 피.
아,
오케이, 버프.
오늘 웬일이지?
왜 이렇게 빨리 넘어가냐, 오늘따라?
<laughs> 네, 네.
뭔가 되게 빨리 넘어가는 것 같아.
와, 뭐야. 오자마자, 씨.
섰어, 섰어, 섰어. 씨, 깜짝 놀랐.
Bind 쓸게요. Bind 걸었어요. 뭐야, bind 씹혔다.
어, 났어?
네네네. 아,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
어, 나 또.
스탑.
가만히.
오케이, 독 왼쪽.
아이고,
아, 이제 힘는 타이밍을 완전히 알겠다.
나도, 왼쪽도, 오른쪽도. 죽었다.
아,
어,
아,
제 일 남은 줄.
몰라, 나 1남은 줄 알았네.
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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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왼쪽 독이에요. <clears throat> Bind 되시는?
나. 걸렸다.
16분에 쓰면 될 듯? 어, 뭐야.
걸렸어, 걸렸어.
아씨. Dropper 끼세요. 저 dropper 낄게요. 노잡, 노잡. 저 꼈어요.
일단,
어, 뭐야.
오, 오,
잡을게요. 나이스.
오, 뭐야, 나 죽어 있었어.
네. <laughs>
튕겼어, 튕겼어.
알량님도?
나.
아, 세연이. 뭐야, 너 왜 튕겼냐?
아, 튕긴 게 아니라, 뭐, 죽어갖고.
어디 갔지?
아, 아깝다.
세상에.
아, 독 걸려가지고 있었는데.
어, 소주 두 개 떴다. 아,
아, 옥수 아깝다.
아이고,
이거 먹고.
이런 불상사가.
뭐, 보스 딴 거 가는 거 있어?
하대? 하대?
하대 용병 구해야 돼요, 근데.